안녕하세요, 제린입니다. 오늘은 제린이 어, 제가 친구 중에 한 명한테 여러분 의견으로 주, 주려고 어, 살짝 랜덤 박스라고 해야 되나? 선물 교환 박스라던가 뭐 그런 거를 만들었어요. 바로 이건데, 자, 제가 지금 후보들을 말씀드릴 거예요. 먼저 어, 소예쁨님, 제 영상에 제 댓글 자주 남겨주시는 제 실, 제 실친 소예쁨님, 그 다음에 제가 주로 실친들이나 친척한테 주려고 해요. 제가 실친 말고는 구독자가 별로 없어서 제가 모르는 사람이 구독자가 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제 실친 소예쁨님 아니면은 어, 소예쁨님 아니면은 제 실친 러브러브 님한테 주도록 할 건데요. 아, 소예쁨님하고 러브러브님이 각각 번호가 있어요. 근데 그 번호는 공개하지 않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소예쁨님이 일 번일 수도 있고 러브러브님이 이 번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번호는 지금 제 맘속에 있어요. 여러분이 만약에 소예쁨한테, 소예쁨님한테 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소예쁨님이 어떤 번호일까 생각을 하시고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물론 소예쁨님과 러브러브님도 참여하실 수 있고요. 자기 번호를 잘 찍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소개 시작해볼게요. 고고고! 제가 이걸 찍는 이유는 만약에 자기가 뽑히면 잔, 그 상품이 뭔지를 보여주려고 하는 거고요. 여기에는 꽃 스티커랑 도무송 붙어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다이소에서 사서 붙인 홀로그램 마테입니다. 열어볼게요. 열면 이 안에 이만큼 들어있는데요. 제가 포장이 좀 아직 서툴러가지고 먼저 요건데요. 요거는 덤이에요. 사실 기존 거, 원래 거보다는 덤이 더 많은 게 사실이긴 한데요. 봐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우선 쪽지를 먼저 볼 거예요. 여기엔 제가 덤 설명서라고 써놨는데 이거는 여기서 읽어드리면은 좀 그러니까 그냥 나중에 받으신 분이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은 먼저 이 리본이 있어요. 이거는 제가 리본끈으로 만든 건데 여기에다가 이렇게 막 철사 같은 거 있잖아요. 빵끈 같은 거 이렇게 끼워서 어디다가 매달아 놓으면 되게 예뻐요. 그런 리본이고요.
그 다음은 글리터 펜이에요. 이거는 사실 연관성이 조금 있어요. 이건 이렇게 파란색, 은색, 노란색, 빨간색 이렇게 펜인데, 이거는 사실 이 노트에서 여기에 수첩이라고 써있고 펜 몇 개 줄게 라고 써있는데 그 펜 몇 개 줄게 펜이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걸리신 분한테는. 그리고 이 마테는 제가 따로 산 거고요. 다음에 이거는 빨간색, 파란색 연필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덤 소개는 끝났습니다. 그럼 다음 걸로 넘어가 볼게요. 네, 다음 거는 또 상자에서 꺼내보도록 할게요. 다음 거는 제가 이 수봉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도무송을 붙여놨는데 이건 선물 받는 사람 기분 나쁘지 않게 상하지 않게 이렇게 살살 떼어줄게요. 이 도무송도 종이 재질이라서. 자, 이 안에는 제가 뭐 별거 안 넣어놨어요, <laughs> 여러분. 그냥 일단 이 꽃집 여인 인스고요. 그 다음에는 뭉게 친구들 인스고요. 젤리 모찌 인스고요. 그 다음에 꽃밭템스 인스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라벨지고요. 이거는 핑크 계열 클라우드 떡메고요. 요거는 스트로베리 떡메, 이거는 플라워 청 떡메모지예요. 이렇게 우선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되게 잘 지워진다는 이 소프트 점보 지우개가 이 미니 한 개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요거는 조금 살짝 되게 막 피규어 같은 건데 이거는 되게 막 세심하게 막 스타벅스 막 표시도 진짜 그려져 있어요. 이렇게 지우개와 떡메 인스 그리고 이런 장식품이 있는 수봉입니다. 다음 거 보러 가볼게요. 네, 다음 거 또 상자에서 꺼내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거는 인, 액괴, 액괴, 파츠, 그 다음에 아까와 같은, 아까 얘를 덤 설명서가 있었잖아요. 이거는 액괴 파츠 수봉 설명서예요. 그리고 요건 체크리스트입니다. 네.
그러면 우선 이거는 좀 이따가 보고 이거를 먼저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솔직히 이거는 그냥 액괴 만들기 용으로 주는 거거든요. 이거는 좀 느낌이 그래서 음, 되게 잘 빠져야지 되게 처음 이 비주얼은 되게 예쁘잖아요. 비주얼은 되게 예쁜데 그냥 막 똑똑한 게 가지고 이거는 액괴를 만들지 않으면 진짜 살 수가 없는 액괴예요. 진짜 이거는 진짜 플레이 할 수가 없어요. 좀 이게 막 랩할 수도 없고 그냥 랩 자체가 진짜 조금이라도 안 돼요. 진짜 리얼로. 근데 그래도 액괴 만들 때 그래도 이런 거 쓰면 괜찮잖아요. 어차피 물에 다 풀어지니까. 가지고 이거는 <laughs> 받아서 그냥 액괴 만들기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받으신 그 소야품님과 러브러브님은. 네, 이건 액괴 만들기용으로 쓰시고요. 이거는 파츠인데요. 진짜 조합을 하나도 안 했어요. 그냥 아무렇게나 넣고요. 그다음에 쏟지 않게 주의해야 돼요. 이게 아무래도 마카롱 통이다 보니까 좀 그래요. 뭘 넣냐면요. 큰 진주, 연두 진주, 알파벳 큐브, 주황 글리터, 초록색 미세볼, 그 다음에 포인트로 슬리퍼를 넣어줬어요. 아마 그 책상 구성 미니 연구소에서 대부분 다 보신 토핑일 거예요. 이거는 이렇게 가까이서 하고 싶지만 쏟을 위험이 있어서 제가 여기서 조심조심히 열을게요. 어후, 쏟아질 뻔했어요. 이렇게 토핑을 담았습니다. 이번에는 이런 슬리퍼 토핑이 들어갔어요. 슬리퍼 토핑이 이렇게 들어갔고요. 오렌지 글리터가 다 진주에 다 진주에 오렌지 글리터가 다 달라붙어가지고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거 이제 닫아줄게요. 자, 마지막인데요. 문방구 액괴 아닌 수제 액괴예요. 여기에 자세히 써있는데 원래 이게 그 새로 나온 뭐 모르시는 분도 있겠지만 메론 우유 치젤이라고 아실 거예요. 대부분이. 근데 그거랑 지금 되게 똑같이 생겼잖아요. 근데 그거는 메론 우유 치젤을 써서 그래요. 진짜 메론 우유 치젤을 써서 그렇지 이건 수제입니다.
우와.
인선이하고 만나는 게 내일 만나는 거냐?
어, 이거 엄청 끈끈해요, 액계가. 이게 원래 양이 완전 대용량이었거든요. 대용량이었는데 물풀을 제가 잘못 넣어가지고 덩어리가 져가지고 그게 도저히 어떻게 안 되더라고요. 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 덩어리들 있는 부분을 다 건져냈어요. 했더니 이렇게 소량만 남더라고요. 뭐 소량은 아니고 한 제 손바닥에 한, 제 손 한 주먹에 들어갈 정도예요.
그러면 내가 내일 네 시에 그리 갈게.
네, 이런 멜론 우유고요. 통에 담아줄게요. 아, 그리고 이 위에 이 스타벅스, 스타벅스 이걸 올려줄게요. 네, 귀여워. 닫아줄게요. 자, 여러분, 제가 사실 내일 주말이잖아요. 내일 제, 제가 영재학교 테스트를 봐요. 근데 연필로 지우지도 못하고 볼펜으로만 봐야 된다 하더라고요. 수정 테이프도 막 그런 것도 안 된대요. 가지고 제가 조금 지금 예상했던 것보다 걱정이 앞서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만약에 댓글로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요. 어, 아직 영상 찍는 게 그래도 많이 부족하지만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